윤제균 감독이 SF 영화 귀환'으로 4년 만에 메가폰을 잡는다. 2014년 국제시장으로 1425만 관객을 동원한 이후 윤제균 감독은 꾸준히 제작에 참여해왔으나 연출에는 이름을 올리지 않았다. 귀환은 4년 만에 돌아온 윤제균 감독의 연출작이라 더욱 기대를 모은다. 영화는 대한민국 최초의 우주정거장을 배경으로 한 SF 휴먼드라마다. 불의의 사고로 홀로 우주정거장에 고립된 우주인과 그를 귀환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펼쳐진다. 윤제균 감독의 제작사 JK필름 측은 신작 영화 귀환에 대해 윤제균 감독이 4년 전부터 준비한 시나리오인데 당시에는 현실화되기 어려워 영화가 제작되지 않았었다. 얼핏 보면 할리우드 영화와 비슷한 이야기이지만 한국적 정서를 기반해 두고 윤제균 감독 특유의 따뜻한 드라마가 돋보일 것이라고 설명했다. 현재 귀환은 시나리오가 완성됐고 하반기 크랭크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 내년 하반기 개봉 예정이다.